배추밭에 왔어요. 노각오이꽃도 보이고요. 호박꽃도 보입니다. 한련초꽃도 보이고요. 저 멀리에는 망초꽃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번 자세히 볼까요? 얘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오, 다들 잘 지내고 있었네. 너희들 다 잘 지내고 있었지? 이게 대답이 시원찮네. 아니, 잘 지내고 있었냐고. 에? 잘 못 지내고 있었어? 아이, 대답들이 왜 그래? 아이, 그냥 그래요. 아, 왜? 신나게 잘하고 있어야지. 너희들이 그러면 어떡해. 뭐 불만 있어? 아니, 그냥 조금 이야기하기 조금 그런 게 좀 있어요. 뭘 얘기해봐. 나한테 이야기하지 못할 게 뭐 있어? 어젯밤에 내내 저 옆집 개들이 있었어? 아니에요. 늘상 있는 일이지만 뭐 그런 거 정도 견딜 수 있죠. 그럼 뭐야. 아, 근데 참 니들, 내가 어제 와보니까 내가 오고 말건 다들 그냥 땅바닥에 ip사귀를 쭉 늘어뜨리고서 뭐 내가 왔는지 안 왔는지 관심도 없더라. 왜 그랬어? 진짜 나한테 불만 있나 봐, 니들. 그러면 안 되지. 내가 니들한테 얼마나 사랑을 쏟고 있는데. 아니야? 그럼 뭐야? 아니, 어제 하루 종일 태양이 뜨겁게 내리쬐잖아요. 아, 그러니 어떡해요. 우리는 완전히 기절해 있었던 거죠. 기절해 있지 않으면 우리 죽어요. 다 죽어. 크지도 못해요. 그리고 저녁 되면 이슬을 맞아서 이게 싱싱하게 또 피어나잖아요. 아, 그러냐? 아, 미안해. 내가 오해했다. 나 니들 그리고 축 처져서 아는 척도 안 하길래, 에이, 진짜 얘들이 너무한다. 속으로 많이 속이 상했는데 아니었구나. 미안해. 지금 니들이 말하고 하려고 하는 건 뭐야 지금? 좀 서운한 게.
아, 우리들 얼굴이 지금 창백하잖아요, 지금. 그래, 좀 그러긴 한 것 같다마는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에요. 아니, 니도 지금 마음대로 하잖아. 햇빛도 많이 받아들여. 바람도 많이 쏘이고, 이슬도 많이 쏘이고 그러잖아. 그런데 뭐가 그래요? 아, 얘기해봐. 나한테 못할 얘기 뭐가 있어. 아, 다름이 아니고요. 우리가 다른 건 다 좋아요. 근데 딱 한 가지 조금 부족한 게 있어요. 뭔데? 아이, 빨리 얘기해. 더워 죽겠다. 빨리 가야지, 나도. 아, 그게요. 아이, 배고파 죽겠어요. 배고파 죽겠어. 배고파 죽겠다고? 아니, 니들이 배고플 게 뭐 있어. 비 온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물도 마음껏 빨아먹을 수 있고. 근데 뭐가 배고파? 배가 고파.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요. 아이, 참, 눈치도 없네. 뭐가 부족해? 영양분? 에이, 그거 내가 다 얘기해놨어. 어저께 니들한테 영양분 좀 주자고 그랬어. 그랬더니 아침에 여기다 지금 친환경 비료를 주고 방금 전에 가셨어, 그분이. 야, 그분이 하자고 대로 해야지 내가 어떻게 하냐. 하지 말자고 안 해, 나도. 왜 그러냐고? 아이, 잘 알잖아, 니들이. 나는 그냥 하자는 대로 하는 거야. 아, 그래서 니들이 지금 시무룩 했었구나. 괜찮아. 방금 전에 너희들한테 아주 맛있게 영양 빨아먹으라고 주고 갔어. 아, 여기 태양막도 걷어버리고 갔네. 에이, 놔둬야지, 이제 뭐. 어떻게 더 이상. 태양막도 쳐놓으면 또 그러잖아. 또 다 알잖아. 이거. 이해 좀 해라, 니들. 그 대신 그 영양제 많이 줬잖아. 예? 너희들 욕심내지 마라. 영양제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 자, 그걸 명심하고. 아, 너희들은 여전히 그렇구나. 니들도 불만이 많아? 아니, 불만 없어요, 이제. 이미 포기했어요. 달관했어요. 마음을 비웠어요. 그렇구나. 어.
친환경 영양제 많이 줬어. 니들 잘 먹고 잘 자라. 꼭 부탁한다. 니들 안 그러면 크기도 차지 않고 그러면 겨울 동안에 엄동설한 이렇게 여기에 수확도 안 하고 그냥 내 팽개쳐 볼 거야. 아마 그러고도 남을 거야. 그러니 자, 잘 열심히 잘 커라. 어. 옆에서 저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래. 너무 고맙지? 근데 오늘 이상하게 개가 짖지 않는다. 참 미안해. 지들 마음이야. 짖고 싶으면 짖고, 안 짖고 싶으면 안 짖고, 또 무시한다고 짖고, 무시해도 안 짖고. 이건 뭐야 진짜. 그래, 아이, 그 뭐 신경 쓸 필요 없지 뭐. 그래, 고맙다. 자, 내일 또 보자. 그래, 잘 크고 있어. 니들이 있어서 나는 너무 행복해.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세요. 재미있어요. 애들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 말도 하고. 뭐 이상하다고요? 에이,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 다음에 봐요.